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삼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총 여섯 세대를 분양 중에 있고요. 현재 정면에 보이는 요 벙커형 타입 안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대지는 칠십이 평이고요. 연면적은 칠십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네 개에 욕실 세 개, 다락방과 대형 테라스가 추가로 있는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언덕 없이 완전 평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도보 오 분 거리에 광역버스, 병원, 마트, 또 생활 인프라가 엄청 잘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뭐 관공서라든가 도서관 같은 경우도 다 도보 오 분 거리에 가실 수 있겠고요. 자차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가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또 있는 현장이고요. 요 안쪽으로도 이렇게 또, 예, 텃밭이나 예, 뭐 화단이나 이런 거 뭐 강아지 집으로 해서 쓰실 수 있게끔 또 마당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충분히 넓게 예, 쓰실 수 있겠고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자차 삼 분에서 오 분이면 모현 아이씨나 제이 경부고속도로, 예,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바로 타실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주 좋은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에버랜드 라인 전대역까지도 자차로 한 삼 분에서 오 분이면 충분히 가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럼 벙커 주차장부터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상 주차형으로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분양가는 칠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제가 지금 안내 드리려고 하는 세대는요, 보시면은 이렇게 벙커 주차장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 두 대 길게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세대는 분양가 팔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비규제 지역이라 대출 잘 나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 보시면 창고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벙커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이렇게 또 바로 세대로도 진입하실 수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네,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요. 제가 일 층부터 네, 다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입니다. 일 층 신발장 또 추가로 네 칸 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에 네 칸 되어 있고요. 일 층에도 네 칸 되어 있어서 네, 수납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 전실 공간입니다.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요. 자주 신는 신발은 저 밑에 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되어 있고요. 바로 입구 쪽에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 벙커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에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방이 있어서요. 어르신분들 같이 거주하시면 아주 예, 계단 오르내리락 안 하셔도 돼서 좋으실 것 같고요. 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입니다. 제대로 된 욕실이기 때문에 예, 여기 게스트 화장실 아니고요. 예, 제대로 된 욕실이 일 층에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층 주방입니다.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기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로 수납장 충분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밥솥자리 수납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서 예, 뭐 세탁기 놓고도 예, 충분히 쓰실 수 있겠고요. 환기창 되어 있고 수납장과 인덕션, 보일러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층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위에 예, 실링팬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보셨던 테라스 보실 수 있게 이렇게 거실창 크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일 층 안내 드렸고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 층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에도 보일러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탁기 설치하실 수 있게 일 층, 이 층 원하시는 곳에 설치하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수도시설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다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베란다, 아담한 테라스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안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길쭉하게 테라스 공간 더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안방입니다. 안방 쪽도 이렇게 테라스 괜찮은 사이즈로 추가로 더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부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세면대와 수납장 거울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세 번째 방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층 세 번째 방입니다. 집에 공기청정 시스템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요. 요즘같이 미세먼지 많은 때도 예, 아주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삼 층 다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일단 하나 있고요.
이쪽에 다락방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쭉 널찍하게 다락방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는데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서 있는 이쪽은 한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저 안쪽으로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수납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도 환기창, 그래서 세 군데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쪽도 다 난방이 되니까 예, 쓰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쪽 뒤쪽에 또 대형 테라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널찍하게 예, 루프탑 테라스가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